국내 일 위 가요 기획사 하이브와 인기 걸그룹 뉴진스를 제작한 하이브의 자회사 민희진 어도어 대표가 갈등을 빚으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립니다. 양측이 서로 다른 주장을 내세우면서 국내 최대 K팝 기획사의 내분이 격화하고 있는데요. 김헌식 대중문화평론가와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뭐 이제는 뭐 비티에스의 기획사 하이브에 대해서는 뭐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네.
하이브와 뉴진스의 엄마로 불리는 민희진 어도어 대표의 갈등이 드러나면서 어, 지금 상당히 좀 시끌시끌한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둘의 관계를 알려면 레이블 체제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레이블 하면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또 아시는 분들은 어, 이게 이제 대형 기획사 아, 안에 들어가 있는 작은 소속사 아니냐, 일 인 기획사 아니냐, 뭐 민희진 씨 대표적으로 언급되기 때문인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 기획사는 소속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요. 음. 예, 예.
어, 그 안에 음반사를 레이블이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아, 네네.
근데 최근에 이제 유행하는 것이 바로 멀티 레이블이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소속사에 하나의 그런 음반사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음반사가 여러 개가 있는 거죠. 근데 음반사는 음반만 마련하는 것이 아니고 이 걸그룹이라면 어, 또 거기에 맞게 concepting과 또 앨범 활동을 다 이렇게 이제 매니지먼트를 하신다라고 보겠고, 이 하이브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음.
이천십팔 년부터 제이와이피가 시도를 했고, 또 최근에 에스엠 같은 경우도 에스엠 삼 점 영을 발표를 하면서 어, 멀티 레이블 체제로 가겠다.
예, 예.
그래서 이 멀티 레이블 체제가 하나의 트렌드입니다. 그 와중에 이번에 이 멀티 레이블 시스템 안에서 이제 사안이 불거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이번 사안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이 민희진 대표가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 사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여러 아이돌의 앨범을 성공적으로 이끌면서 유명세를 타기도 했고요. 또 이 방시혁 의장이 직접 스카우트한 인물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에스엠에서 이 입사를 그냥 하는 상황에서 인정을 이제 받았던 그런 사례거든요.
예, 예.
소녀시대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수만 어, 에스엠 총괄 프로듀서가 좀 고민하고 있을 때 그 concepting을 잡아준 거로 유명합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컬러 스키니진을 입고서 이제 지지지지 하는 저 소녀시대의 그런 안무 아시잖아요.
음. 예, 워낙 유명하죠.
이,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사실 이 민희진 대표가 이제 concepting을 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 또 에, 민희진 역작으로 불리는 에프엑스의 그런 정규 이 집 핑크 테이프의 이제 아트 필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몽환적이다, 유니크하다라고 하면서 당시에 굉장히 충격을 줬는데, 이것도 민희진 대표의 작품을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예.
샤이니의 아, 그런 컨셉도 잡아가지고 컨셉티브라고 하는 그런 유행어까지 만들어냈고, 레드벨벳은 레드와 벨벳이라고 하는 두 가지 컨셉트를 또 절묘하게 결합시켰고요.
예.
또 엑소 같은 경우도 이 교복 안무가 있지 않습니까? 교복 concepting, 이것도 민희진 대표의 작품으로 알려지고 있고, 또 그 외에도 엑소의 그 영어 이니셜을 가지고 다양한 디자인으로 앨범마다 변형을 줘가지고 상품 히트를 쳤던 그런 측면.
음. 음.
그래서 그냥, 어, 보통 입사한 그런 인물인데 십오 년 만에 등기 이사로까지 이렇게 갔고, 그렇지만 이제 이천십구 년에 좀 스트레스가 너무 과중하다 그래서 에스엠에서 잠시 쉬겠다라면서 이제 나왔던 측면이 있는데 그때 이제 방시혁 의장이 빨리 이제 찾아가지고 스카우트를 했고 심지어는 하이브 씨이오보다 더 연봉이 많은 뭐 오억 원의 연봉을 받는다 이런 어 이제 소식까지 전하는 등 입지전적인 인물이고 또 언급하셨듯이 뉴진스의 엄마, 그래서 산파 역할을 했고요.
스카우트를 한 거군. 네. 음.
심지어 이제 최근에는 아일릿이라고 하는 하이브의 이제 신인 걸그룹이 있었는데 어, 그 방시혁 의장이 프로듀싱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뉴진스와 좀 비슷하다.
예.
그래서 방시혁 의장 입장에서 봤을 때 좀 자존심이 상하는 그런 어떤 예, 상황까지도 어, 이르게 됐습니다.
예, 예. 음. 예. 그 부분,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조금 이따 짚어보기로 하고요. 일단 이 내용을 본격적으로 좀 짚어보면, 그러니까 이 민희진 대표가 경영권 탈취를 공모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어쩌다 좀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어, 하이브 측에서는 어떤 단서를 포착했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것에 이제 감사를 이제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예.
그래서 포착했던 내용은 뭐냐면은 어, 경영진이 이제 대외비인 어, 그런 계약서를 어, 바깥으로 유출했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하이브가 보유하고 있는 어도어 주식을 어, 팔도록 유도했다라는 정황 포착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예, 예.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에 착수를 했고 질의서를 이제 보냈다는 겁니다. 두 사람한테, 민희진 어도어 대표와 신동훈 부대표한테 보냈는데 내용이 에, 어도어 경영권 탈취 모의를 했느냐 이런 부분, 그다음에 사업상 비밀을 유출했느냐, 인사청탁을 했느냐, 그리고 부적절한 외부 컨설팅을 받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의를 했다는 겁니다.
음. 예.
그런 것과 동시에 주주총회 소집과 민희진 대표의 사임을 요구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그렇지만은 이사회가 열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도어의 이사회가 열리려면은 그 대표 측 인사들이 이제 중심이 돼야 되는데 과연 따르겠냐라는 거죠.
음.
그래서 향후에는 하이브가 법원에 주주총회를 개최해달라고 가처분 신청을 하지 않겠는가 이런 전망까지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이브 측이 지금 그런 정황이 담긴 내부 문건을 확보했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부 문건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여기에 이제 그 어떤 토 제목이 달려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 점에 있어서 뭔가 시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내부 문건에서 이제 회사 독립에 관련된 내용이 모색이 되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외부 투자자 유치 일 안 이 안 이런 내용도 있고 또 하이브는 어떻게 하면 팔 것인가라는 문장도 보이고 또 궁극적으로 빠져나간다.
음.
어, 우리를 아무도 못 건드리게 한다라는 어떤 메모 내용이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하이브가 보유 중인 어도어의 경영권 팔십 퍼센트를 자신과 손잡은 사모펀드 등에 매각하도록 압박하거나 그게 여의치 않다면은 뉴진스를 데리고 나가서 별도의 독립법인을 만드는 방안, 이런 것들을 사전에 모의한 정황을 자신들이 이제 포착을 했다라고 하이브 경영진 측이 이제 밝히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지금 그 내부 문건을 작성한 당사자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연합뉴스, 연합뉴스에 이제 그런 인터뷰를 한 것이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예, 예.
이 언론을 통해 알려진 어도어 내부 문서의 글은 개인적인 고민이다. 아, 이거는 하이브와 어도어 간에 해결되지 않은 오래 갈등 상황에 대한 고민이 배경이다. 실행으로 이해한 적이, 이행한 적도 없는 사견인 메모 수주의 글이 단지 회사 노트북에 저장돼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하이브에 유출이 되고 그것이 마치 거대한 음모를 위한 내부 문건인 것처럼 포장돼서 여러 기사에 언급되고 있다는 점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인정한 부분은 있습니다. 오랜 갈등 상황에 대한 고민이 배경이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어도어에서는 하고자 하는 어떤 방향성이 있었겠죠.
음, 예, 예.
그렇지만 이제 모 기업에서 뭔가 재정적이라든지 아니면 의사결정을 이제 받아서 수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간격이 좀 있었던 부분은 아, 이 이제 당사자도 이제 밝힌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지금 이제 민희진 대표는 결국에는 본질적인 문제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 신인 걸그룹 아일릿의 뉴진스 카피 사태라고 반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자신의 정당한 항의에 하이브가 보복을 했다. 이런 주장인 겁니까?
그렇습니다. 민희진 씨는 어, 자신이 디렉팅한 어, 뉴진스와 최근에 이제 한 달 전에 에, 이제 선을 보였던 아일릿의 어, 컨셉, 스타일, 안무 이런 것들이 너무 유사를 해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는 않고 오히려 해임 수순으로 갔다.
네. 음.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아까 계속 이제 우리가 말씀 이제 나눴던 내용, 그러니까 아예 차라리 따로 이렇게 독립하려고 하는 내용, 그 부분은 현실적으로 맞지 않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레이블 시스템도 언급하셨습니다마는 하이브가 이제 모기업인데 팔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또 어도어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어떻게 자신이 이제 경영권을 탈취하는 것이냐, 뭐 이렇게 이제 오히려 역으로 물어보고 있고요.
예, 예. 음.
그리고 이 최근에 피프티 피프티 사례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뭐 내부적으로 따로 이제 독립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밝혀지게 되면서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거든요.
예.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다시 피프티 피프티와 같은 시도를 한단 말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항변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온라인에서는 뉴진스와 아일릿이 얼마나 비슷한지 비교하는 글이 확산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유사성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일단 이 아일릿이 본격적으로 데뷔하기 전부터 좀 이런 유사성에 대해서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사실은 이 부분을 좀 표절 여부를 떠나가지고 트렌드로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예전에 이제 어 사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는 비대면 가상 아이돌들이 많이 이제 부각이 됐었거든요. 근데 뉴진스는 약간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통해 가지고 십 대 인간적인 모습들을 친근하게 보여줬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 분위기가 이런 쪽으로 휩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거든요.
음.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은 아일릿 같은 경우에는 좀 비슷하다는 어떤 분위기를 이제, 어, 이제 표했었는데 그것보다는 좀 더, 더 어린 약간 유아적인 느낌들을 주고 있는 그런 측면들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뭐 다 베꼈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사실 멀티 레이블의 어떤 특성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 예. 아.
왜냐하면 멀티 레이블이라는 건 결국에는 다양한 음반사를 둬가지고 다양한 음악을 추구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비슷한 스타일이 나오게 되면 멀티 레이블 체제에 맞지 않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 표절 여부를 떠나가지고 비슷하다는 것 자체가 원래의 멀티 레이블 시스템에 맞지 않는다. 이런 부분이 좀 뼈아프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 멀티레이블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이번 사태를 통해서 이런 멀티레이블의 어떤 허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이 좀 드러났다라는 의견들도 많은 것 같은데 이런 시스템을 취하고 있는 그런 기획사들이 상당히 많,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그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이제 제이와이피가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
네네.
그리고 이제 에스엠도 그런 부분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스엠 체제다 그러면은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가 하나의 스타일을, 또 박진영 프로듀서가 하나의 스타일을 추구하게 되는데 이게 만약에 지금 당장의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유행 트렌드는 계속 급격하게 변하게 되죠.
음. 예, 예. 아, 그렇죠. 뭐 돌고 돈다는 얘기도 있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글로벌, 어, 이제 뮤직 시장에서 어, 케이팝이 영향력을 많이 미치고 있는데 어, 획일적이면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다양성을 모색을 하려면은 멀티 레이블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의 대형 기획사들은 이런 멀티 레이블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 같은 경우는 더욱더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방탄소년단 이후에 전 세계를 대상으로 글로벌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아, 그런 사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 많이 이제 주목을 이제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멀티 레이블 시스템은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각 그 아이돌 그룹별로 사실은 전담팀을 꾸려주는 거거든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음악적 깊이라든지 다양성을 모색을 할 수 있고, 또 음반 기획부터 뭐 콘서트 투어 그리고 다양한 어떤 팬 행사까지도 일사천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 케이팝이 어, 굉장히 빨리 어, 진출하고 있잖아요. 그 원동력이 바로 이런 멀티 레이블 시스템이거든요.
예.
그런데 다만 이게 자율성과 독립성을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팔십 대 이십 대 지분인 상황에서 어, 레이블 자체가 독자적으로 활동을 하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 충분히 이제 있고, 만약에 민희진 대표의 지적이 표절이 사실이라고 그러면 어, 자회사에서 그런 개발한 창조적인 결과물을 다른 식으로 무단으로 이렇게 도용을 한다 그러면 이건 분명 문제가 있거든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일반 어떤 기업도 그러면 안 되지만 과연 자회사의 어떤 창의적인 어떤 결과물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이냐, 그리고 자율성을 얼마나 독보적으로 어, 보장해 줄 것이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다잡아야 될 그런 어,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음, 그렇군요. 어, 이번 내분으로 하이브 주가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틀간 시가총액 팔천오백억 원이 증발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당일날은 칠 점 팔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나 빠진 그런 상황이었고, 이게 해결될 기미가 안 되니까 연이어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사실 주식시장에서는 최근에 하이브가 굉장히 호조의 성적을 보였었는데 이 사건이 터지게 되면서 급격하게 하락을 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예, 예. 예.
중요한 것은 지금 방탄소년단이 일종의 이제 대장주라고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군백기 때문에 잠시 활동이 소강 상태이다 보니까 사실 뉴진스가 굉장히 고무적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 자체의 어떤 주가를 견인하는 매출액을 이제 굉장히 높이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는데, 만약에 이런 사태가 계속 해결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결국엔 주가 하락뿐만이 아니고 이 다른 아이돌 그룹들이 활동할 수 있는 혹은 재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좀 동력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음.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태가 빨리 해결이 될 필요성이 있고, 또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는 국내만이 아니고 글로벌 경영을 하고 있어요.
음.
뭐 미국의 이제 인수합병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분기점인데, 이런 경영 리스크를 극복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 부분은 아, 이제 하이브의 어떤 위기뿐만 아니고 케이팝 전체의 위기로도 이제 불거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우려 사항에서 어, 특히나 이제 뉴진스가 다음 달 이제 컴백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갈등이 계속된다면 뉴진스의 활동에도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닌가, 어, 이 부분도 좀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컴백은 예정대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겁니다.
음, 예, 예.
왜냐하면은 이미 이제 관련 행사와 관련해서 계약을 맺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이제 위반을 하게 되면 위약금을 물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영향이 없겠지만 이제 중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영향이 있겠죠. 만약에 민희진 대표가 만약 물러나게 된다고 하면 그 컨셉팀이나 콘텐츠의 내용들이 좀 바뀌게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사실 레이블 같은 경우에는 대표 프로듀서가 어떤 성향 그리고 정체성을 갖느냐에 따라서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큰 영향을 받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민희진 대표 팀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만약에 내부적으로 갈등이 있다고 하면 또 하이브뿐만 아니고 뉴진스의 또 열, 어, 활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원만한 해결이 가장 좋은 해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김헌식 대중문화평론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평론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